매일 아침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뉴스가 지식이 되는 종합경제 지식 플랫폼. 매일 증시, 부동산, 코인 한 번에 뉴스도 듣고 경제 지식도 늘고 영어가 늘고. 지금 시작합니다.
예, 4월 9일 오늘 증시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무슨 혁명의 날입니까? 오늘 시장 자체가 말이 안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며칠 전만 해도 주식시장 오, 분위기 좋네 했는데 갑자기 관세 뉴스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거의 완전히 사기였어요. 그냥 초반에 대놓고 올려놓고 완전히 떨어뜨리려고 생각을 했어요. 월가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도 3배 인버스, 2배 인버스 막 그렇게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용 스프레드가 엄청나게 벌어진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돈을 빌려가지고 그리고 기관들이 돈을 어딘가에 빌려가지고 그러니까 일본이나 이렇게 금리가 싼 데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이런 데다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한 상황입니까? 돈을 잃고만 있으니까 어딘가에서 돈은 벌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기를 치는 겁니다. 시장을 완전히 앞에다가 쭉 올려놨다가 딱 편하게 잠들 시간에 확 때리는 겁니다. 정말 거의 전국민 사기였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지지자 알려진 투자 대가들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빌 에크먼 유명 투자자가 있죠. 관세 매기기 전에 최소한 30일에서 90일 정도의 준비 기간은 줘야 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갑자기 세금 올리면 기업들이 대비할 시간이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쌀값이 2배 오른데 오늘 그런 얘기 들으면 내일부터 밥 어떻게 팔아요? 제 생각에는 경기 침체 진짜 올 것 같아요. 왜 경기 침체 얘기를 하느냐? CEO들끼리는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CEO의 37%가 올해 직원을 줄일 계획이라고 얘기를 했고 예일대 분석에 따르면 미국 경제 성장률이 1% 줄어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미국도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아주 눈에 보이지 않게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할 사람이 많은데 일자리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누누이 얘기했는데 기름값 떨어지는 게 과연 좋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지금 많은 유가 기업들은 그 40배럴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굉장히 어려워진다. 물가가 안정되는 거는 뭐 좀 있을 수 있지만 관세로 물가가 안정되는 부분이 훨씬 더 많지 이거 유가 어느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는 물가 안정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기름 캐는 회사들은 60달러 이상은 받아야 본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지면 오히려 일자리가 줄고 에너지 산업 망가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는 많은 관세 전략, 에너지 전략은 너무 많은 희생을 따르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 금리를 내려가지고 불을 꺼야 되는 연준이 우리는 성급하게 금리 조정 안 한다. 지금은 차분히 지켜볼 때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어제 그저께 방송부터 차분히 지켜봐라. 지금은 잘 모르면 아예 그냥 들어가지 마라. 그냥 주식 어플 지우라고 했어요. <laughs> 잘 모르면. 그러니까 아예 손 떼야 될 때예요. 그리고 있다가 지금 4월 달에 엄청나게 바겐세일 할 겁니다. 5월 달에 바겐세일 할 거예요. 연준 5월 중순, 5월 말쯤이면 그때는 금리를 못 내리더라도 그래도 금리에 대해서 우리가 내리려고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다. 내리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다라는 그런 발언들 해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너무 이릅니다. 빅스 지수가 50을 넘고 있어요. 코로나 때가 80이었죠. 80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포가 점점 올라갈 거예요. 충분히 올라갈 겁니다. 그때쯤 사셔도 늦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몇 번 더 반등하려고 하다가 못 반등하고 반등하려고 하다가 못 반등하고 할 거예요. 왜냐? 그럴 만한 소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소식이 필요한 거예요. 증시에는 먹거리가 될 만한 소식이 있어야만 올라갑니다. 그래서 먹거리가 될 만한 소식, 확실한 소식이 뭐냐? 저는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중국이 협상할 준비가 되었으니까 먼저 움직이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시진핑이 과연 자기 자존심을 구겨가면서 그런 연락을 할까요? 제가 보기에는 연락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이 있어가지고 어떤 상황에 있어가지고 경제적인 모멘텀을 이끌어내야 돼. 그래서 계산을 엄청 해가지고 굴복할 줄도 알고 그래야 되는 게 대통령 시스템인데 중국은 주석 시스템입니다. 이 사람이 혼자 다 독식하고 엄청 왕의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자존심을 굽히고 경제를 위해 가지고 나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중국이란 나라는 버티라고 하면 버텨요. 근데 미국은 버티라고 하면 막 지금 이러고 하고 난리가 납니다. 대통령제랑 그 다음에 주석으로 있는 이런 정치 시스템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중국이 먼저 전화하는 일은 없어요. 당분간은 최소한. 뭐 어떤 상황이 좀 반전이 되고 어떤 구실이 발생을 해가지고 뭐 미국 상무부, 중국 상무부가 서로 통화를 하고 전 세계에 지금 경제에 우리가 막 불을 지폈으니까 여기에 불을 끄자라는 얘기가 소문이 돈다거나 갑자기 이런 얘기가 들면 야, 이제 좀 갑자기 안도감이 팍 올 겁니다. 두 번째 소식은 워렌 버핏이 현금을 풀고 투자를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해도 늦지 않아요. 워렌 버핏이 움직인다는데 <laughs> 사람들이 아마 미친 듯이 다시 들어갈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미국 채권금리가 안정을 찾아가서 좀 내려간다라고 얘기가 들릴 때예요. 미국 채권금리가 떨어지면은 채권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 그럼 채권 가격이 맞춰지는 트럼프의 원래 전략이 맞아 떨어졌을 때 트럼프도 그렇고 월가도 그렇고 주식시장에 대해서 충분히 자신감을 갖고 다시 반등에 대한 돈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준, Fed도 금리가 안정을 찾고 떨어지기 시작하면 아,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어느 정도 사라지고 있다라고 하고 금리를 내릴 수 있게 그거에 맞춰가지고 금리를 내릴 수 있겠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런 얘기가 시장에 풀리기 시작하면 일단 금리를 내리지 않더라고 해도 증시가 천천히 같이 받쳐주면서 올라가고 그런 모든 상황이 안정화가 되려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6월이나 7월 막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연준이 실제적으로 금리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옛날 코로나 때처럼 완전히 꺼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구간이 오겠죠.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그냥 투자 안 하는 게 낫고요. 오히려 지금은 저는 미국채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미국채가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왜 떨어지고 있냐? 중국이 미국채를 보복의 수단으로 매각을 하고 있어요. 중국은 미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만약 중국이 보복으로 미국채를 대량 매도한다? 시장 충격은 엄청날 겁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 똑같아요. 예를 들면 동네 부동산 큰 손이 아파트 10채를 한 번에 매물로 내놓는다? 그 부동산 완전히 떨어지고 심리적 공포가 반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세 번째는 국채금리를 다시 보시면서 움직이는 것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투자 어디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중국이 미국채 매각하기 시작할 때, 지금 보복으로 매각하기 시작할 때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오히려 여기다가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트럼프도 그렇고 연준도 그렇고 국채 금리를 안정화시키는 게 결국은 목표입니다. 그 말인 즉 금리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안정적이게 되게 만드는 게 그 둘의 목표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채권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그게 미국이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그걸 위해서 지금 관세 전쟁이라는 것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관세 전쟁이 지금 목표가 아니라 수단이 돼야 되는데 목표가 되고 있어요. 관세 전쟁 자체가 목표가 되고 있는 것처럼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아마 진짜로 그걸 목표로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장이 그걸 받아주지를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도 언젠가는 한 발을 빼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트럼프도 자기 아이덴티티인데 이 이야기를 해놓은 순간 이 말을 다시 주워 담기는 쉽지는 않아요. 상황까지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이 상황을 정치적인 입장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트럼프는 관세랑 무역 전쟁을 명분 삼아가지고 경제 리셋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미국은 제가 보기엔 의도된 금융전쟁을 원하고 있어요. 지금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중국의 경제 구조를 흔들려는 전략이 기반에 깔려 있는 겁니다. 중국이 지금 디플레이션 수출 전략을 원래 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중국이 세계 공장으로서 공급망을 갖고 있었는데 여기 중국의 부동산이 워낙 망가지다 보니까 자기네 경제도 망가지고, 그런데 물건들은 안 팔리고 수요와 공급이 안 맞물리면서 글로벌 공급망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엄청나게 세계의 공장으로서 싼 물건을 갖고 있었는데 이런 싼 물건을 어디다 팔 곳이 없으니까 싸게 물건을 덤핑을 할 곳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미국이나 혹은 전 세계의 선진국들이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미국이 눈치를 채고 이거를 막기 위한 조치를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중국의 경제 구조를 흔들려는 전략을 했고, 미국은 이번이 아프더라도 나중에 더 크고 건강하게 일어설 전략적인 셈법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트럼프 캠프는 이번에 시장에 들어왔을 때 이 시장 자체가 엄청 펌핑이 됐어요. 세계 1등 주식, 세계 2등 주식들이 PER이 막 몇십 배, 몇백 배가 되니까 엄청난 버블이잖아요. 이 상황도 부담스러웠고 민주당이 자기네들한테 빚도 엄청나게 남겼습니다. 그러니까 뭘 해도 어차피 초반에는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려면 트럼프는 중간 선거에서 승리하는 게 1차적인 목표였을 겁니다. 그래서 이 버블 한번 빵 때려서 없애고 주식시장 다시 뭐 여러 번의 시험을 걸쳐가지고 자기 말 한마디에 주식시장이 움직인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시장 다시 올려주면 되고, 주식시장 다시 올라오면 비트코인은 어차피 반감기 오고 있으니까 그때 자연스럽게 올라갈 때 주식이 따라오면서 ETF 넣어주고 비트코인도 같이 빵 올려주고 하면서 아, 유권자들 행복해하고 그러면 유권자들 결국은 따라올 거라는 계산이 깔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 내의 공감대 형성이 핵심이에요. 이번에 우리가 아파야 중국을 막을 수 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미국 사람들 이런 거 중국 사람들처럼 참아주지를 않거든요. 공감대 형성을 안 해요. 말은 아메리카 퍼스트라고 하지만 일단은 미국은 개인주의가 우선입니다. 아, 내가 지금 먹고 못 살겠는데, 내가 지금 일할 곳이 없고 실업률이 올라가고 내가 지금 월급이 부족하고 계란값이 오르고 슈퍼마켓 나가가지고 내 월급으로 물 살려고 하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이 오르고 그냥 짜증나 막 컴플레인만 하는 컴플레인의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 뉴스에 따라서 하루하루 움직이는 시장입니다. 매우 위험한 시기예요. 지금 미국 시위대가 트럼프한테 hands off, 손 떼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당신들이나 손 떼세요. 주식에 손 떼는 게 낫습니다. 미국 시민들 당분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손을 떼는 게 미국 시장의 증시를 부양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미국 시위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Hands off. 너네들이나 주식시장에 손을 떼. 그냥 주식 당분간 하지 말고 손 떼라. 거기서 지금 시위할 정도의 힘이 있으면 그냥 손 떼는 게 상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미국은 민주당이 와도 공화당이 와도 누가 와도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트럼프 손 떼도 돼요. 근데 트럼프가 손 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국은 자기네들이 지금 빚을 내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빚이 GDP를 넘어서서 나라 자체가 전복될 수 있는, 디폴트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빚을 먼저 갚고 금리 안정화 시켜가지고 다른 나라들이 아, 미국 역시 미국은 그래도 좋은 기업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이 기업에 투자할 수 있을 만한 그럴 만한 버블이 없는 주식 가격에다가 안정적인 채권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주식에 안정적으로 돈이 공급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상황 자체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거품이 끼어서 그렇지 반드시 올라갈 수 있는 형국이에요. 그렇지만 단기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타보다는 큰 흐름, 매크로를 보고 장기적 관점으로, 제가 장기적 관점으로 보라고 몇 번이고 몇 번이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 잘 모르시겠으면 제 컨텐츠 중에 이럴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법 알파고한테 100번이고 물어봤습니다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컨텐츠 한번 보시면 장기 투자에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좀 감각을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모르면 쉬는 게 상책이다. 두 번째, 차라리 매일 차트를 안 보는 게 낫다. 세 번째, 우리 모두 몇 달만 잘 버팁시다 라는 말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부동산 및 비트코인 현물 관련 기타 소식입니다. 예, 첫 번째 소식은 안양 내용인데요. 안양시 만안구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 안양 어반포레 자연 이 편한 세상에 무순위 청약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가지고 주변 시세보다 한 2억 정도 저렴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전국 어디서나 청약이 가능하고 거주 의무가 없어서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예, 공급 물량은 46과 74제곱미터형 각 한 대씩이면서요. 2022년 5월 즉시 입주 가능한 준공 완료 물건입니다. 줍줍이라고 할 수 있겠죠. 4월 9일 오늘 청약 접수를 하고요. 14일 당첨자 발표로 일정이 빠르고 청약 통장이 없어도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100% 추첨제로 선정이 됩니다.
입지는 1호선 안양역이랑 가까워서 또 그리고 2026년에 예정인 월판선 호재도 있고 주변에 대학교, 뭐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팬트리랑 드레스룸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돋보이고요. 계약금 10%에 잔금 90%로 자금 부담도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되시면 한번 꼭 보시고요. 안양 쪽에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직장에 있으신 분들 특히. 예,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매입임대주택 청약 접수를 4월 7일부터 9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매입임대주택은 교통이 편리한 신축 또는 기존 주택에서 LH가 매입을 해가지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임대하는 제도인데요. 전국에 한 3,000호 정도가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166호는 청년, 그리고 1337호는 신혼 신생아 가정 대상이고요. 청년층은 시세의 한 40에서 50% 수준의 임대료, 그리고 최대 10년, 결혼 시에는 20년까지 거주가 가능한 편입니다. 예, 그리고 신혼형은 소득 자산 기준에 따라서 한 시세에서 30에서 40% 수준의 1형, 최대 20년 거주가 가능하고요. 70%, 80% 수준의 2형, 기본 10년이고 자녀가 있으면 14년까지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요 내용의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는 4월 10일 나 있고 예비 입주자 발표는 6월 13일에 예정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인데요. 2025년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되어서 아파트 청약 미달 사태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강서구 에코델타 시티에서는 400세대 모집에 116건만 신청돼가지고 경쟁률이 0.29에 그쳤고 올해 부산 내 세 단지 중 두 곳에서도 청약 미달을 겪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2022년 6월 이후에 지금 144주 연속 하락 중인 아파트 가격과 경기 불황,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 탓인데요. 주택 구매 수요가 이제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부산의 미분양 주택은 4,500세대에 가까워졌고 준공 후에 미분양은 200세대로 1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시장에 큰 부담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미분양 해소 대책으로 내놓았지만 시장 회복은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예, 네 번째 소식은 비트코인 소식인데요. 비트코인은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관세 발언 한마디에 지금 크게 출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상호관세 계획을 발표하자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느끼고 비트코인에 빠르게 손을 떼고 있습니다. 그 결과 4월 9일 지금 기준 하루 새 4% 넘게 하락하면서 지금 8만 달러 이하로 떨어졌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 특히 미국 재무장관은 며칠 만에 해결된 문제가 아니다라고 못을 박으면서 시장 기대가 더 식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이야기인데 비트코인 시장은 FOMC 전 경제지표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들이 대량 매수한 비트코인 ETF도 현재 48억 달러 손실을 기록 중인데 역사상 최대치입니다. ETF 매입 평균 단가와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비슷해지면서 기관들 역시 개인 투자자처럼 본전이라도 찾자는 지금 심리에 놓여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은 대량 청산이 이어질 수도 반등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갈림길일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이 정말 불안할 수밖에 없는 형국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정을 잘 이겨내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마음을 다시 한번 냉정하게 갖고 투자를 하시는 시간을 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아침 이거 하나만 들으면 증시부터 부동산, 비트코인까지 모든 주요 경제를 정리해 들으실 수 있는 내용 또 준비해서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